장아찌 하면 떠오르는 장아찌는 주로 간장 장아찌를 떠올리시지만 밥을 드실 때 가장 잘 어울리는 두릅 고추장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릅은 참두릅, 개두릅, 땅두릅으로 나뉘어집니다. 참두릅은 맛과 향이 다른 두릅에 비해 연한 편으로 또 다른 두릅에 비해서 가격도 비쌉니다. 주로 초고추장과 함께 많이 드십니다. 약재로 많이 쓰이는 엄나무의 새싹은 개두릅이라고도 부르며 특유의 쌉쌀한 맛과 향이 좋습니다. 뿌리가 약으로 쓰여지는 한약명으로 독활이라는 당두릅도 있습니다. 봄에만 먹을 수 있는 맛과 향이 부드러운 참두릅 팔백 그램과 쌉쌀한 맛과 향이 좋은 개두릅으로 불리는 엄나무순 사백 그램으로 어, 장아찌를 만들 건데요. 손질하여 끓는 소금물에 참두릅을 데치고 엄나무순도 데쳐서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짭니다. 그늘이나 식품 건조기에 살짝 말려주세요. 수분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두고 드시기 어려우니까요. 빨리 드셔야 합니다. 맛술 이분의 일 컵, 청주 이분의 일 컵, 간마늘 이분의 일 컵, 간장 두 큰술, 생강즙 두 큰술, 조청 사분의 삼 컵을 넣고 바글바글 끓인 후에 끓으면 고춧가루 두 큰술, 고추장 한 컵 반을 넣어서 다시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바글바글 끓여서 식혀줍니다. 아까 조금 말린 두릅에 양념을 이렇게 각각 발라주세요. 그런 다음 냉장고에 보관하여 밥 반찬으로 드세요.